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인입니다. 자, 일단 스택스가 지금 전반적으로 좋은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전망은 굉장히 좋고 앞으로도 뭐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리지만 스택스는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야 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퍼포먼스가 좋았지만 최근 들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빠지면서 스택스도 어 제대로 이제 움직임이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어 스택스 지금이라도 손절 쳐야 될까요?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손절을 만약에 치겠다고 한다면은 이 비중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몰빵을 고점에서 했다, 그 지금이라도 손절 쳐야 되나 한다면은 뭐 손절 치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 만약에 비중 조절이 잘 되신 분들, 뭐 예를 들어서 뭐 분할 매수를 계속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홀딩을 하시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가져가 보시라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스택스가 나카모토 릴리즈가 어 이제 진행이 되고 나서 이제 출시가 됐는데, 본격적으로 이렇게 스택스가 나카모토 릴리즈가 나오고 나서 가격 상승이 나오는 것을 다들 기대를 했지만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어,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실망 매물대들도 없지 않아 나오고 있는 예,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택스를 접근을 할 때 가격적인 부분에서만 보고 좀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우리가 손절을 치고 나중에 이제 좀 지나고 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 내가 샀던 그 물렸던 그 평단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스택스라는 코인은 가급적이면은 장기적, 중장기적으로도 가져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차트적인 부분으로 보았을 때는 일봉 기준으로는 지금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예, 이제 횡보를 여기서 길게 하고 올리는 거 아닌 이상은 어, 추가적인 하락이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왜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일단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먼저 보시면요. 비트코인이 구천만 원이 깨지고 이 하락, 하락 추세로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원화로는 팔천오백만 원대까지는 이제 하방이 열려 있고, 이 팔천오백만 원에서 만약에 반등이 크게 나온다면은 스택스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이 구간에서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스택스를 지금 어떻게 운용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스택스가 여기서 추가 하락이 나와서 진짜 미쳤다 생각이 들 정도로 막 삼천 원 초반까지 빠졌다라고 한다면은 요 구간에서 다시 제가 한번 매수를 한번 걸어서 평단을 조금 더 낮추는 방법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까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 지금 뭐 추가적으로 또 봐야 되는 부분은 또 어떤 부분이냐면, 어, 나카모토 릴리즈도 릴리즈지만 이번 연도 연말에 어, 굉장히 좀 좋은 흐름들이 또 포착이 되는 게 뭐냐면 에스비티씨가 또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그걸로 인한 이제 뭐 상승 기대감들도 있고요. 또 이로 인해서 이제 알렉스라든지 스택스라든지 이런 코인들도 꾸준히 예, 어, 이번 연말에는 상승의 가능성이 좀 길게 예, 보고 있고요. 이제 비트코인이 어찌됐든 간에 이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상승 추세를 타다 보면은 스택스도 같이 커플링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스택스 코인은 뭐 두 말 안 해도 어 진짜 잔소리가 아닐 정도로 굉장히 좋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너무너무 좋아요, 스택스. 그렇지만 가격적인 부분은 굉장히 좀 힘들 수는 있긴 하겠지만 뭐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단기적 반등은 조금은 보입니다. 네 시간봉 기준으로는. 만약에 아, 난 지금에도 손절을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시간봉 기준으로 쌍바닥이 나올 자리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손절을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쌍바닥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에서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네 시간봉 기준에서 엠에이씨디도 골든 크로스가 이미 나와 있는 상태고, 지금 알에스아이도 어, 과매도로 지금 많이 빠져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이제 뭐 stochastic도 현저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스택스가 반등이 나와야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봉 기준으로는 많이 빠졌어요. 일봉 기준도 완전히 과매수 구간이었었는데 이 과매수 구간에서 이제 과매도 구간으로 이제 어 진입이 됐었고, 저평가에서, 아니 고평가에서 저평가로, 그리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과매수에서 과매도 영역으로 갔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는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반등이 나와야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천백삼십사 원 요 구간에는 강한 어 매도벽이 존재하고 매물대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여기가 매도벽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버티는 게 힘들다. 그리고 내가 비중 조절 잘못했다 하면은 무조건 약반등이 나올 때부터 예, 분할로 매도를 하셔서 분할 손, 손절도 분할로 가급적으로 하시면은 어, 오히려 좀 리스크를 예, 좀 큰 리스크를 좀 이렇게 다 감안해가지고 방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많이 힘드실 텐데 비트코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늘 홍콩 이티에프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 이, 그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홍콩 이티에프가 그렇게 거래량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올라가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규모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보도에서 나온 것보다는 이제 현저히 작은 규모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거의 팔십육억 정도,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이제 중국 자금이 들어온다 이건 아니지만 추후에는 나중 돼서는 중국 자금이 그쪽으로 또 옮겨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잠재적 호재가 터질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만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버텨보시면은 조만간 또 이제 반감기 이, 반감기, 예, 이미 지났지만 이제 반감기 이후 육 개월, 예, 육 개월 기간 동안에 서서히 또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버텨주시면서 예, 크게 우리 익절하는 날까지 한번 열심히 투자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택스는 뭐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호재는 많고, 그리고 투자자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티비엘이 상당히 많이 투입이 되는 종목이다.
그리고 속도가 많이 개선이 되고 transaction의 어, 아니, 속도가 개선이 많이 개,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ecosystem도 앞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높고 확장성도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호재 전망 다 전반적으로 좋지만 가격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 이렇게 아쉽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분할 매수로 천천히 매수를 진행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단톡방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